사실 멋있어. 네? 멋있어. 멋있어. 내가 알려줘야 돼? 어, 어. 걸린다?
바로 또 해야겠네.
한 번 더 해?
또 끝나겠네.
한 번 더 해?
사 번 갈까요, 그냥?
야, 찬스 어디로 가면 돼? 장소.
진짜 한잔 하실까요? 하진이 안 하면
얘기했니, 저기서? 안 먹는다 그래?
아니요, 저 설마요. 저 하진이 형 그렇게
사진이 안 가면 안 된다고?
같은 팀이었잖아요.
근데
같이 가요. 그 사면
얘 돈만 내면 돼.
하진, 하진이가 저랑 같은 편이 아니었잖아요. 형이랑
원래 이긴 사람 안 가도 되는 거야.
저는 형이랑 하진이랑 둘 다 사고 싶은데 형만 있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둘이 같이 다 해달라.
한 번 더 해? 어? 그래. 어, 어디 갈까? 이면.
야, 이거 씨, 무서워, 왜 그래? 야, 아, 네트를 계속 맞춰.
내려올 것 같아.
가자. 저, 저, 야, 쟤 옷 갈아입었다, 야. 함께 출발했는데. 칠 사람이 없다?
맨날 지가 맨날 지가 미안하다 지금.
오빠 게임할래요?
좀 매섭다 근데.
들어가요?
지원이가.
게임해요.
어떻게?
넘겨?
그래?
넘겨 게임?
야, 물이 남았어?
친구한테 갑자기 거절하면서 어, 어, thank you. 잊어버려. 어.
아, 재섭이만 잘했으면은 재섭이만 잘했으면
지섭아, 잡았니? 가자. 태워, 한번 태우더라. 나 우리 아들인 줄 알고. 어, 아들 갖다 버려. 이것도, 응. 응. 얘도, 어? 나도 막내면 좋겠어.
어쩐지 이거 망이네 나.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착한 양심 좋아서. 끝나고 말해.
컵이랑 갖다 버려라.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진짜 똑바로 해, 씨. 겨드랑이 살짝 더 좋아지. 겨드랑이 살. 경주야, 내일 일곱 시 오십 분까지야. 안 간다며.
언니 내일 출근 열심히 해요.
안 하거든?
있는 거 아니야?
저 새끼. 저 새끼.
그만 내가 말해줬어.
아니 이거를 안 하잖아?
말 못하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이미 너무 주고 있는데 그냥 끝내야겠다.
올, 공을 해주지 마. 미남의 아빠.
옷 입어. 어? 근데 내 맘처럼 안 되네. 응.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야 되는데 안, 안 들어. 와서 게임 치려고 그러지. 어? 연습을 해야 되는데 게임 치려고 하고 있어.
엄마 우유 산대. 음.
멀었냐, 지원아? 몇 점이야? 그래, 그러면은 영우한테 맡겨놔. 니 갖고, 갖고 있던가. 내일 나올 거니? 지원아, 내일 나와? 그래. 가자. 먼저 할게.
안녕하세요.
응. 먼저 갑시다.
아홉
이쪽 나, 나, 나 아니야? 왜?
아, 사장님 죽을라 그래.
아,
아.
사장님 이사 오셨어요? 사장님도 동탄로 이사 오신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오일 날
에? 언, 언제? 이번 달? 십이월 오일이요? 아, 그래요? 아직 안 오셨어요?
그냥
나 진작 하는 줄 알았지.
아,
아, 그래? 풍림? 풍림인가 그러지 않았어요? 다 졌던데? 다 졌던데 보니까.
오일 이틀.
아. 야, 진짜 이거 뭐야 이거.
그리
그러니까 똑같지 뭐. 예.
아, 이게 일이야, 이게. 아, 때렸어야 되는데.
아.
아.
와. 와, 이거.
실수가 된 거야.